지난주에 연휴라고 빡시게 했던 겜탈씨. 드디어 내부전쟁 첫 위대한 금고를 깔 시간이 되었습니다. 겜탈씨의 현재 파밍 상태 볼까요? 기껏 해봐야 필드보스 그리고 공차 지나다니는 겜탈씨입니다. 그나마 지난주 구렁이나 필드 이벤트 열심히 했으니 이 정도인 듯합니다. 본인은 템 욕심 없다고 떠들고 다니고 있지만 그거 다 뻥인 거 아시죠? 갑자기 금고를 보니 감정이 벅차오르는 겜탈씨. 귀차니즘이 심한 겜탈씨. 그냥 본능으로 선택할 듯합니다. 주의하세요. 겜탈씨는 아이템 감별 능력이 매우 초보이니 따라하지 마세요. 하지만 손가락이 떨리는 겜탈씨입니다.
다만 부캐는 구렁을 안 해서 보상이 좀 아쉬울 듯 합니다. 꼬라지를 보니 챔피언은 없습니다. 그래도 파템 둘둘 겜탈씨에게는 선택지가 있는 듯 한데요. 다리 아니면 무기, 이거에 고민하고 있는 겜탈씨입니다. 선택장애 겜탈씨, 가장 큰 난관에 봉착한 듯합니다. 영상을 편집해서 그렇지 최종 선택에 더 오래 걸렸다는 소문입니다.
이 세상은 참으로 광대하고 경이롭습니다. 필요하다면 부름에 응하겠습니다.
이렇게 내부전쟁 첫 번째 금고를 까본 겜탈씨입니다.